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한투 회원 여러분. 숨가쁘게 달려온 한 해도 이제 끝자락이 보이네요. 어, 올 한 해 여러가지 어려움과 난무함 속에서도 잘 견뎌내고 힘차게 어, 달려왔다 생각합니다. 어, 더욱더 아쉬움이 남는 한 해지만은 서로의 따뜻한 마음과 기품에 어우러져 우리 한투 밴드가 나라의 발전을 하고 이렇게 조화가 되어 번, 번창함에 있어서 너무나 뜻깊게 생각합니다. 다가오는 계묘년 한 해도 여러 회원님들의 사랑과 보살핌으로 우리 한투 밴드가 번창할 수 있도록 회원들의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꼭 기대합니다. 그리고 내년부터 더욱더 전진할 수 있는 한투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최후정 회장으로서 어, 회원님들께 맹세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, 뜻깊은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며 힘차게 화이팅이라고 외쳐봅니다. 화이팅!